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삼월에 봄볕에서 대지를 따뜻하게 하시고 만물이 다시 활기를 찾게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이 온 정성과 마음에 모여 예배 드리오니 높임을 받으시고 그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드리는 예배가 주 앞에 거룩하고 정직하고 흠이 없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순결한 성도가 드리는 찬양과 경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삼월에는 저희가 더욱 성장하여 힘을 다해 일하기를 원하옵나이다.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 충성스러운 군사로서 또한 일꾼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무슨 일보다 하나님을 우선으로 하게 하여 주시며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구경꾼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백성답게 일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추수할 것은 많으나 일꾼이 없다는 주님 앞에서 주님께 쓰임 받기를 또한 즐거이하며 늘 열매를 맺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예수님의 공로로 값없이 구원함을 얻습니다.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오니 또한 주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몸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공짜로 아무 일도 안 하고 무엇을 얻으려고 또한 얻으려는 어리석고 약한 생각을 모두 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당하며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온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지난주에서부터 대심방이 시작되었습니다. 심방을 통하여 목사님과 어떤 성도들이 각 가정을 돌며 주의 이름으로 문안하고 축복할 때 주님이 함께해 주시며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심방할 때 그 가정의 어떤 문제와 해결되지 못한 게 있으면 해결해 주시고 고쳐야 할 점들이 있으면 고쳐가는 시간이 되게 해 주시며 주의 은혜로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 시간 찬양을 받으시기에 기뻐하시는 주님, 오늘 성가대의 찬양을 또한 기뻐 받아 주시며 항상 기쁜 마음으로 성가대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그래서 찬양대원들이 한 사람 사람이 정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어떤 마음속에서 깊이 우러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예루살렘 성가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오늘 주시는 말씀이 저희에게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합니다. 봄볕에 새싹들이 돋드는 저희 마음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말씀을 받아 또한 생명의 싹이 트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옥토가 되게 하셔서 믿음으로 받아 순종할 수 있는 신앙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하신 우리 목사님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며 나오는 말씀마다 능력 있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께만, 하나님의 귀한 말씀만 증거할 수 있도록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고 방해하는 모든 세력, 세력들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이 시간은 예배드리는 첫 시간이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며 악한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걸 믿사오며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